분들이 시청자분들께 엄청나게 큰 사랑과 또 응원을 받게 되어서 그 덕에 제가 이렇게 귀한 상을 받게 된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이렇게 떨리는 거구나. <laughs> 특히 오늘은 많은 부문에 또 같이 노미네이트가 된 저희 정년이 팀 분들께 너무나 축하드리고 또 함께 작업해서 정말로 영광이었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정년이라는 굉장히 낯설지만 그 끝이 아름다울 것이라는 어떤 확신을 갖고 그 길을 열어주신 정진 감독님, 최유비 작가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오늘 함께 옆자리에서 <laughs> 이 자리를 함께 할 수 있게 만들어준 우리 정년이 테리, <laughs> 제가 쑥스러움이 많아서 표현을 잘 못했는데요. 진짜로 테리가 정년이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. 고마워, 테리야. <laughs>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사랑하는 가족과 그리고 친구들, 그리고 <laughs> 저의 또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그 험난한 길을 함께 걸어주는